오늘 이 순간, 이 자리에서 제 이야기에 귀 기울여 주시는 모든 분들께 깊은 평화가 깃들기를 바랍니다. 살다 보면 예상치 못한 감정의 소용돌이에 휘말리기도 하고 때로는 스스로도 이해하기 어려운 선택을 하기도 합니다. 특히 사람과의 관계 속에서 우리는 수많은 기쁨과 슬픔, 그리고 갈등을 경험하게 됩니다. 그 중에서도 마음의 평화를 크게 흔들고 깊은 상처를 남길 수 있는 것이 바로 인연의 엇갈림, 즉 불륜과 같은 상황일 것입니다. 불륜이라는 단어 자체가 주는 무게감은 참으로 무겁습니다. 이는 단지 두 사람만의 문제가 아니라 그 관계 속에 얽힌 수많은 사람들에게 아픔과 고통을 안겨주는 복잡한 문제입니다. 오늘 우리는 이 불륜이라는 주제를 불교의 깊은 가르침, 즉 업의 관점에서 함께 이야기 나누어 보려 합니다. 혹시 지금 마음속에 풀리지 않는 응어리나 이해하기 어려운 관계의 실타래가 있다면 이 이야기가 여러분의 마음에 따뜻한 위로와 더불어 깊은 통찰을 전해드릴 수 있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불교에서는 우리의 모든 행위가 씨앗이 되어 미래의 결과를 만들어낸다고 가르칩니다. 이것이 바로 업의 법칙입니다. 우리가 짓는 모든 생각, 말, 행동에는 고유한 에너지가 담겨 있으며 이 에너지는 사라지지 않고 언젠가 우리에게 다시 돌아온다고 말입니다. 마치 부메랑처럼 던져진 모든 것은 결국 제자리로 돌아오게 됩니다. 그렇다면 불륜이라는 행위는 어떠한 업의 씨앗을 뿌리는 것일까요? 불교에서는 탐욕, 분노, 무지어리석음을 고통의 세 가지 뿌리라고 이야기합니다. 불륜은 이러한 감정들이 복합적으로 얽혀 발생하기 쉽습니다. 순간의 욕망에 사로잡혀 다른 이에게 깊은 상처를 주고 관계를 파괴하는 행위는 결국 자신에게도 고통스러운 결과를 가져올 수밖에 없습니다. 이는 마치 뜨거운 불에 손을 대는 것과 같습니다. 순간의 쾌락을 쫓지만 그 결과는 반드시 화상으로 돌아오는 이치와 같다고 할 수 있습니다. 부처님께서는 분명히 말씀하셨습니다. 선을 행하는 자는 복을 받고 악을 행하는 자는 벌을 받는다라고 말입니다. 여기서 벌이라는 것은 단순히 외부에서 주어지는 형벌이 아닙니다. 그것은 자신의 행위가 만들어낸 마음의 그림자이며 그 그림자가 드리워진 현실 속에서 경험하게 되는 고통과 괴로움인 것입니다. 불륜으로 인해 배우자와 가족에게 주는 고통은 헤아릴 수 없을 정도로 큽니다. 신뢰는 깨어지고 사랑은 증오로 변하며 한때 소중했던 관계는 산산조각 나버립니다.
이 모든 아픔은 불륜을 저지른 당사자에게도 예외 없이 고통으로 되돌아옵니다. 죄책감, 불안, 후회, 그리고 세상의 시선으로부터 오는 고통 등은 결코 가볍지 않습니다. 육체적인 고통이 사라져도 마음의 고통은 오랫동안 그림자처럼 따라다닐 수 있습니다. 우리는 종종 업보라는 말을 듣게 됩니다. 불륜으로 인한 업보는 단지 다음 생에 찾아오는 것이 아니라 현재의 삶 속에서도 다양하게 나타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관계의 불화, 정신적인 고통, 사업의 어려움, 심지어는 육체적인 질병의 형태로도 나타날 수 있습니다. 불교에서는 이러한 업보를 인과응보라고 설명합니다. 뿌린 대로 거둔다는 진리는 불륜과 같은 행위에도 예외 없이 적용됩니다. 그러나 불교의 가르침은 단순히 업보를 경고하는 데서 그치지 않습니다. 중요한 것은 이 업보를 어떻게 해소하고 더 나은 삶을 살아갈 수 있는가에 대한 지혜를 제시한다는 점입니다. 이미 저지른 과거의 행위를 되돌릴 수는 없지만 미래를 바꿀 수 있는 힘은 우리 각자에게 있습니다. 가장 먼저 필요한 것은 바로 참회입니다. 자신의 잘못을 진심으로 인정하고 깊이 뉘우치는 마음입니다. 참회는 단순히 후회하는 것을 넘어 자신의 행위가 타인에게 어떤 고통을 주었는지 깊이 성찰하고 다시는 그러한 잘못을 반복하지 않겠다는 강한 의지를 다지는 것입니다. 진정한 참회는 우리의 마음을 정화하고 새로운 시작을 위한 발판을 마련해 줍니다. 다음으로는 정진하는 삶입니다. 바른 행동을 실천하고 선업을 쌓아가는 것입니다. 불륜으로 인해 발생한 부정적인 에너지를 긍정적인 에너지로 바꾸기 위해 노력해야 합니다. 이는 주변 사람들에게 진심으로 사과하고 상처받은 이들의 마음을 치유하기 위해 헌신하며 나아가 세상에 이로운 일들을 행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또한 자비의 마음을 키워나가야 합니다. 불륜으로 인해 상처받은 이들에 대한 연민과 이해를 키우고 스스로에 대해서도 무조건적인 비난보다는 용서와 치유의 과정을 받아들이는 것입니다. 자비심은 우리 안의 분노와 미움을 녹여내고 평화와 조화를 찾아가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마지막으로 마음 챙김을 통해 현재의 순간에 집중하고 자신의 감정을 객관적으로 바라보는 연습이 필요합니다. 불륜으로 인한 고통은 종종 우리의 마음을 과거의 후회나 미래의 불안으로 이끌어갑니다. 하지만 마음 챙김을 통해 현재에 집중하고 자신의 감정을 있는 그대로 관찰하면서 우리는 감정의 파도에 휩쓸리지 않고 평온을 찾아갈 수 있습니다. 불교는 불륜을 개인의 일탈로만 보지 않습니다.
이는 탐욕, 분노, 무지라는 근본적인 번뇌에서 비롯된 행위이며 이러한 번뇌를 극복하고 마음의 평화를 찾아가는 것이 진정한 해탈의 길이라고 가르칩니다. 물론 불교 내부에서도 불륜에 대한 다양한 관점과 해석이 존재합니다. 어떤 종파에서는 평신도의 삶에 직접적으로 개입하기보다는 보시와 공덕을 통해 업장을 소멸하는 것을 강조하기도 합니다. 또 다른 종파에서는 상황에 따른 가장 큰 선을 추구하며 관계의 본질적인 변화를 모색하기도 합니다. 하지만 공통된 것은 불륜이 고통의 씨앗을 뿌리는 행위이며 그 고통으로부터 벗어나기 위한 노력과 성찰이 반드시 필요하다는 점입니다. 현대 사회에서는 오픈 결혼과 같이 관계의 형태를 새롭게 정의하려는 시도도 있습니다. 그러나 이러한 관계도 서로 간의 솔직함과 정직함, 그리고 무엇보다 당사자들의 완전한 동의를 전제로 합니다. 배우자의 동의 없이 이루어지는 불륜은 어떠한 경우에도 비윤리적인 행위로 간주될 수밖에 없습니다. 기억하십시오. 불륜은 순간의 쾌락을 줄지 모르지만 그 이면에는 깊은 그림자와 고통이 따라옵니다. 부처님의 가르침은 우리에게 이 그림자 속에서 벗어나 밝고 평화로운 삶을 살아갈 수 있는 길을 제시합니다. 중요한 것은 과거의 잘못을 통해 배우고 더 나은 미래를 향해 나아가는 용기입니다. 우리 모두는 불완전한 존재이기에 실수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 실수에서 배우고 성장하는 것이 진정한 인간의 모습이며 불교의 가르침은 바로 그러한 성장을 위한 따뜻한 안내자가 되어줄 것입니다. 불륜의 상황에 놓여 있거나 혹은 그로 인해 고통받고 있는 분이 있다면 부디 자신을 너무 깊은 절망 속으로 밀어넣지 마시길 바랍니다. 지금이라도 늦지 않았습니다. 진심 어린 참회를 통해 마음의 평화를 찾고 선업을 쌓아가는 노력을 통해 관계를 치유하고 더 나은 미래를 만들어갈 수 있습니다. 이 세상의 모든 인연은 소중합니다. 그 인연을 감사히 여기고 서로를 존중하며 사랑하는 마음으로 살아간다면 우리는 분명 더욱 행복하고 평화로운 삶을 살아갈 수 있을 것입니다. 이 이야기가 여러분의 마음에 작은 위로와 희망의 씨앗이 되었기를 바랍니다. 만약 오늘 나눈 이야기가 여러분에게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세요. 그리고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이나 경험을 나눠주시면 이 이야기는 또 다른 분들에게 따뜻한 울림이 될 수 있을 것입니다. 모든 존재가 평화롭고 행복하기를 기원하며 오늘 이 시간을 마무리하겠습니다.